안녕하세요. 플라이트틴팅입니다. 오늘은 BMW 2시리즈 그란 쿠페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플라이트틴팅 신차 패키지 중 신차 검수, 썬팅, 유리 발수 코팅, PPF 생활보호 필름, 피톤치드 항균 탈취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보시면 반사 필름인 솔라가드 퀀텀 필름으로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. 전면은 농도 28%, 측면은 농도 14%, 후면도 측면과 동일하게 14%로 시공이 되었습니다. 썬루프도 함께 시공이 되었는데 안쪽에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PPF 생활보호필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 PPF 생활보호필름은 생활 스크래치나 스톤 칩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이번 BMW 2시리즈 차량에는 총 5곳에 시공이 되었습니다. 완료된 모습을 보시면 도어컵, 도어 엣지, 주유구, 트렁크 lid, 헤드라이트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안쪽에서 시인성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밖에서는 프라이버시하게 반사효과로 잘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서는 선명하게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. 썬루프는 28%로 시공이 함께 되었습니다. 오늘은 플라이트 틴틴에서 진행된 BMW 2시리즈 그란 쿠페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를 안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플라이트 틴틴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